다니엘!
네, 여러분, 아, 공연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네. 어, 저희가 캐스팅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공을 하는 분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아, 오늘은 어, 두 분의 막공 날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아쉽고 섭섭하지만 아, 특별히 오늘 어, 두 분의 인사말을 아, 막공 인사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아, 먼저 음, 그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훌륭하게 어, 다니엘 역할을 해준 아, 후배지만 정말 그 열정에 아, 깊이 많은 아, 감동을 받았고요. 다음에 또 어떤 작품에서 또 이 배우가 아, 공연을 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정말 기대되고 어, 큰 성장을 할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아, 먼저 다니엘 역에 아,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홍주찬 배우님, 네, 말씀.
네, 다니엘 역할을 맡은 골든차일드의 홍주찬입니다.
사실 몇 주 전부터 이 순간만을 기다리면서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내가 멋있을까 라며 밤잠 설치면서 정말 많은 생각들을 했는데요. 아무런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그냥 지금 느끼는 감정 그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아, 죄송해요. 제가 좀
괜찮아, 울어도 돼.
정말 이 할란 카운티는 저에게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대사가 있는데요. 믿고 행동해라 라는 대사입니다. 사실 처음에 제가 이 공연을 하면서 제 심장을 만지면서 굳게 다짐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있게, 확신있게, 아름답게, 낭만있게 가보자 라는 말인데요. 어, 처음엔 정말 자신도 없었고 제가 하는 거에 대한 확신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믿고 행동하기 시작한 후부터 아름답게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공연할 수 있었고 낭만 있게 다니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울어본 공연은 또 처음인 것 같은데요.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사랑했고 이 할란 카운티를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아, 이 몸이 좋지 않아서 끝까지 함께하지 못한 경일이 형한테도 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제가 여기 계신 많은 분들 한 분 한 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 마음속에 새기겠습니다. 조금만 더 얘기를 하자면 연습실 마지막 run-through 때 저는 연출님과 조연출님의 눈물을 잊지 못합니다. 어, 어떤 의미였을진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 두 분의 눈물 덕분에 더 다니엘을 잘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공연을 임해왔습니다. 다니엘을 만나서 행복했고 이 자리에 안 계신 우리 많은 배우 선배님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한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궂은 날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다니엘 역의 홍주찬이었습니다.
아, 생각보다 말을 되게 잘하네요. 진짜. 아, 너무 고생했고, 음, 덕분에 나도 행복했고, 우리 모든 배우 스태프들 다 행복했습니다. 아, 한 분 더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이분을 좀 매체에서만 보다가 아, 같이 작업을 이번에 했는데요. 아, 정말 많은 연기에 도움이 됐고 또 연기를 하면서 많이 배우게 됐습니다. 아, 죽이고 싶을 만큼 얄밉게, 정말 죽이고 싶을 만큼 얄밉게 아, 패터슨 역을 완벽히 소화해 주신 우리 강성진 배우님 모셨습니다.
패터슨 역할을 했던 강성진입니다. 그, 우선 소감을 말씀드리기 전에 종이 비행기 맞으신 분 괜찮으세요? 원래 계획이 그게 아니었는데 이 패터슨의 계획은 늘 이렇게 숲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되게 멋지게 던지고 싶었는데 다시 한 번만 던져봐도 될까요? 오늘, 오늘 공연은 아까 본 공연 때도 이렇게 된 거 보셨어요 혹시? 아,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원래 계획은 그게 아닌데. 자, 이겁니다, 이거. 어이! 할란 카운티라는 작품을 유병헌 연출이 집필을 해서 처음 리딩 때부터 함께 했어요. 그래서 모든 공연을 함께 했었고 지금까지 와서 아마 그 정으로 아마 저를 패터슨 역할로 계속 써준 것 같아요. 그리고 패터슨한테 바라는 유병헌 연출의 direction은 딱 하나였습니다. 이 빛들이 더 밝아 보일 수 있는 어둠을 만들어 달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나쁜 사람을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불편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패터슨으로서 무대에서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할란 카운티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작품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의 힘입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아, 정말 이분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 네, 여러분 항상 기도해 주시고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아까 같이 하고 싶다고 하셨죠?
아니, 혹시 이길수라는 성함을 가지신 분이세요?
아, 아, 예. 이길수. 아, 기다리세요. 저, 저희는 뭐 진행해보죠. 예. 이,
이, 이,
아니, 아니요. 이,
이,
아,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지쳐버린 우리 세상에 버려져 억울한 인생을 살아 포기하지 않고 싸워가는 우리 안에 어두운 터널 지나도 밝은 세상이 올까 새로운 내일을 만날 수 있다. 자유롭게 끝까지 걸어가면 찾을 수 있을까 우리 살아갈 세상. 정의로운